저는 청전뜰 경로당에 입적이 돼 있고, 나이는 금년 87세고, 87세고, 경로당 입적한 지는 700대에서 이사를 와가지고, 여기 한 10여 년에 입적된 것 같습니다. 애들은 3남매를 뒀는데, 다른 교직에 있는 바람에 사위가 교장으로 퇴직을 했고, 막내가 아들내미인데 시청에 근무를 하고 있는데, 그건 뭐 20년 넘게 근무를 했으니까 뭐 꽤 오래 했다고 생각이 됩니다. 그렇게 살고 있습니다.
음,
60년도에 했어요.
60년도에, 아, 그러셨어요.
예. 그거는 중간에 누가 소개를 해줘가지고, 그래서 해줘서 결혼한 거죠.
그때 처음에 중매를 했을 때, 처음에 보니까 어떻게 싹 마음에 드시던가요?
뭐 100% 마음에는 안 들었지만 한 70%로 생각을 했어요.
아유, 그렇죠.
뭐 한 일은 여러 가지 있어요. 어릴 때부터 부모한테 혜택을 제대로 못 받았다 그러나 어떻게 되나. 하여튼 뭐 고등학교도 제대로 못 갔고, 그래가지고 대한통운이라는데 지금은 대한통운인데 옛날엔 조선운수주식회사에 그게, 예, 조선운수주식회사에 사완으로 들어갔다가 2년 만에 임시직으로 발령을 받아가지고 군에 입대해서 군대 생활 입대해서 이등에서부터 제대할 때까지 행정직에 있었어요, 내가.
음,
그래가지고 군대 말로 뭐 서무계, 교육계, 사병계를 거쳐서 편안하게 군대 생활을 했다고 생각합니다. 예.
음,
대한통운에서는 첫 번에 사완으로 들어갔어요. 사완.
아, 예.
19살에 사완으로 입대가지고 2년 만에 발령을 받아가지고
어, 어.
거기서 근무하다가 군대 갔어요.
군대 갔다 오셔가지고는 다시 안 들어갔어요?
예. 그러고선 난 안 했어요. 안 했어요. 예. 그래가지고, 70년대에 해외 바람이 불 때, 그때 한창 여기 뭐, 그 당시에 제가 배광몽이 있었는데 배광몽으로 해외 3년 생활했어요. 그래가지고 해외 생활 마치고 돌아와가지고 식구가 그 보내준 돈으로 먹고 살면서 저축을 해둬가지고 중앙동의 그 오거리 거기서 호프집을 경영했어요. 호프집을. 그래가지고 거기서 종업원도 안 두고 두 내외가 하면서 애들 삼남매를 키웠으니까 고생 많이 했어요. 그래 이상입니다.
호프집은 몇 년이나 하셨어요?
고수집을 한 15년 정도 한 것 같은데요.
아, 그래요?
초창기부터 그래서 애들 학교 졸업할 때까지 했으니까 그렇게 많이 했어요.
수입은 괜찮으셨습니까?
괜찮았어요. 뭐 지출이 없었으니까.
그러셨어요?
뭐 추억이라는 것보다 그 추억이 한긴 있죠. 그 당시에 이제 영업을 12시까지 하다 보니까 집에 귀가하는 시간이 늦잖아요. 그래서 그 당시에는 화산동 수도산 밑에 화산동에서 살았는데 가다가 퇴근 마누라고 가다가 젊은 애들한테 습격을 당했어요.
아이고야.
그래가지고 뒤에서 애들이 또 따라오면서 병으로 머리를 쳤어요. 그래서 내가 거기서 뻗어버렸어요. 뻗었는데 나중에 지나가던 그 동파 파출소에서 근무하는 사람들이 순찰하는 사람들한테 발견이 돼가지고 병원으로 바로 옮겨져가지고 그래가지고 이놈들이 나한테 장사하고 오는 거니까 주머니에 돈이 있을 거라 생각을 하고 했는데 돈은 우리 마누라가 갖고 있었고 나는 안 가지고 있었어. 정말 센터를 다 해본 거야 이놈들이. 기절하시는데 센터를 해가지고 버리고 돈이 없으니까 지갑만 이렇게 열어가지고 지갑만 그거 가져가고 그랬는데 그렇게 해서 한번 당했어요. 그래서 나중에 그 동파에서도 알고 동파에 신고를 해놨으니까 동파에서도 알고 이래가지고 그런데 걔들은 잡지 못했어요.
아, 그래요? 그럼 병원에도 많이 오랫동안 입원해 계셨겠네요?
이제 맞아, 여기 뒤통수를 맞았으니까 그 당시에는 뭐 그냥 그러고서 뭐 병원 생활은 안 했어요. 병원 생활을 할 때 뒤통수를 유리병으로 그냥 대리 찍었는데 그 흉터 안 동안에 이제 치료하고,
사모님도 많이 놀랬겠네.
많이 놀랬죠. 뭐 놀랬는데. 이제 우리 두 내가 가고, 젊은 애들이 네다섯 명이 그냥 막 둘러써가지고, 그들 뒤에서 찍어, 따라오면서 그냥 그대로 찍었으니까.
그래요?
네. 그때는 6.25 때 피난을 경상도 쪽으로 갔다가 바로 돌아온 것 같은데, 고생 많이 했죠. 뭐, 애들, 그때 애들이 하나 있었나? 근데 하여튼 부모님하고 같이, 부모님이 살아계셨으니까 같이 개나리 보따리 주머니지고 피난길에 나갔었었죠. 그래도 경상도 쪽 어느인가를 글로 내려간 것 같은데, 그리고서는 얼마나 있다가 바로 집으로 간 것 같아. 집에 가서 죽자, 죽든지 살든지 하자 이래가지고 올라온 것 같아.
그때 굶지는 않았어요?
굶었느냐고?
예.
아, 어려운 끼니를 제대로 못 찾아 먹었죠.
먹는 것은 어떻게 해결했습니까?
먹는 거 그때 이제 얻어먹다시피 한 거죠. 뭐, 얻어먹다. 건강관리 걷기 운동 좀 하고요. 여기, 삼안의 초록길, 그리고 여기 하루에 한 번씩 왔다 갔다 해요.
어,
걷기 운동을 하죠.
그럼 혼자 하시는 거예요? 부부간에 같이 하시는 거예요?
혼자 해요, 혼자.
혼자 하세요?
예.
그러세요?
뭐 지금까지는 건강에 뭐 큰 병 없이 그냥 이렇게 지나왔어요.
아, 그러세요?
취미생활은 뭐 지금 뭐 하는 게 없어요. 걷는 거 밖에 없고 뭐 테레비나 보고 뭐 그렇죠. 성당에는 뭐 주일은 뭐 안 빠지지만은 평일 미사는 별로 가게 안 되더라고요. 주일은 지키죠. 식구도 지금 건강이 안 좋아서 내가 이제 금년 87이고 우리 마누라가 81살이에요. 그러면 80이 되시게 여자가 많이 짜부러지더라고. 이래 보니까 나보다 더 짜부러져요. 그래서 고나기는 식구가 보내서 내가 성당에 입적을 했지만은 힘들게 살고 있어요, 지금 우리 마누라가. 행복했던 때라고는 고생을 많이 하면서도 그래도 삼남매를 놓고 삼남매 내가 걔네들이 제 길을 다 잘 가고 있으니까 그게 제일 행복한 것 같아요. 자식 잘 키웠다 하는 생각만 갖고 있는 거예요. 우리 큰딸내미가 참 아버지한테 잘해요. 그 딸내미 사우를 잘 만나가지고 사우가 고등학교 교장으로 퇴직을 했으니까 재작년에 퇴직을 했는데 사우를 잘 만나가지고 지금 저 사진 있다지만 얘들이 외손자를 둘 낳고 그렇게 해서 얘들 지금 서울대학교 대학원 박사 받을 때 사진인데 얘들이 할아버지라고 잘 찾아오고 그렇게 고생하는 보람은 자식들한테 이제 의지하고 그러는 거죠. 아들내미 이가 막내인데 지금 걔가 나하고 30년 차이니까 57이에요. 내가 87이니까 57인데 2000년도에 들어갔으니까 아마 교직생활, 참 공무원 생활도 20년이 넘게 했어요. 그 뭐 이제 얼마 안 남으면 정년퇴직할 때가 된 것 같은데, 그래, 또 며느리하고 또 같은 해에 시청에 들어간 것 같아요. 그래서 두 며느리하고 아들이 시청에 같이 근무를 하고, 내가 아들내미를 처음에 건축학과를 그래가지고 대전 목원대학교 건축학과를 졸업했어요, 우리 아들이. 그래가지고 시청에서 건축과에 지금은 시청에 계속 건축과에 있는 걸 잘 확인을 내가 안 해봤지만은 자기가 맡은 전공이 건축학과니까 시청에 그대로 근무하리라고 보고 있고, 내가 물어보진 않아요. 지가 다 저들이 다 알아서 하니까 뭐 궁금해도 그냥 잘하고 있으니까 그냥 그래 근근구나 그렇게 생각하고 있어요. 친구는 그래요. 우리 저기 동창상조회라는 게 있어요. 동창상조회. 그래서 두 달에 한 번씩 만나요. 지금도 두 달에 한 번씩 친구 만나고 있어요.
동창이라고 하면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 중고등학교.
중고등학교 상조회.
아, 그래요?
동창상조회.
어디 제천고등학교 나오셨어요?
아, 예.
아, 그러셨어요?
모르겠습니다만은 지금까지 뭐 큰 병 없이 이렇게 살아왔으니까, 뭐 이제 나이도 차시니까 이제 언제 죽을런지도 모르겠지만은, 지금 사는 상태로 그냥 만족하고 있습니다. 그냥 지금은 무난하다 이 생각이 뭐 욕심내고 싶은 건 없습니다. 뭐 그래요. 뭐 아들내미나 딸내미나 잘하고 있으니까 내가 죽는 날까지 그대로 그냥 그 습성으로 살면은 좋겠다 그런 생각이 듭니다. 사랑하는 여보 만나 그동안에 고생도 많이 했는데 먼저 가지도 않고 같이 80을 넘어섰으니 이제는 우리도 살 만큼 살았다고 생각하는데 당신이 먼저 갈는지 내가 먼저 갈는지 모르겠지만은 후회 없는 생활을 해왔다고, 고생은 했지만은 후회 없는 생활을 해왔다고 생각하네. 여보 사랑해요. <laughs> 사랑.